네, 안녕하세요. 양평 탑부동산 예, 진서빠빠입니다. 어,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 여기 지금 강하 쪽에 나왔습니다. 이제 강하면 어, 성덕리라는 곳입니다. 성덕리에 어, 한, 한 네다섯 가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끝자락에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어, 토지가 나와서 이렇게 현장을 나왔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이 도로는 예, 지적상, 지적상 도로로, 지적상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지적상 도로로 되어 있고, 어, 요렇게 도로를 따라서 올라오다 보면 이제 우측에 집이 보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어, 바로 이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풀이 있어 가지고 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토목공사가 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저 뒤쪽으로는 어, 자연석으로 어, 조경석 쌓기로 해가지고 어, 토목이 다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보면 저 단풍나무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경계에 맞춰서 자연석으로 석축이 쌓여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로를 따라서 쭉 가시다 보면, 도로를 따라서 쭉 내려가시다 보면 앞쪽 집 경계도 경계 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보시면 어, 석축이 쌓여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석축이 쌓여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석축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형태로, 이제 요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형태. 그래서 길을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 네모 반듯한, 네모 반듯한, 네모 반듯한 토지를, 예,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바로, 예, 이 토지입니다. 이 토지가 총 면적이 이백십구 평이고요. 이백십구 평이고 지금 요게, 어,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전으로 되어 있고 지금 보면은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예전에 여기다가 뭐 집을 지으시려고 이제 시멘트 포장하고 기소를 치고 저기 이제 정화조까지 하셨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추가적으로 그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건축 허가가 어 지금 살아 있는지, 좀 살아 있게 되면 허가를 이제 승계를 받으셔야 되는 그런 내용이고요. 지금 허가가 죽은 상태면 지금 여기 시멘트 포장되어 있는 이 기소, 기소는 원상회복입니다. 이게 지금 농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 뜯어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제 뭐 매도인이랑 얘기해서 하면 되니까 뭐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 토지는 이백십구 평의 지목이 전입니다. 따라서 이 토지는 어, 건축 허가도 가능하고, 저기 맞은편에 보시면 이제 뭐 농막처럼 해 놓으신 것 같은데 저런 형태로 어, 농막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 정화조를 저쪽으로 해서 아까 제가 보니까 도로 쪽으로 해서 빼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도 사용을 하실 수 있는지 이제 그런 형태를, 그 내용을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토목공사가 이미 다 완료가 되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리고 평수도 이백십구 평이고요. 어, 되게 뭐 외롭고 그런 형태도 아니고 거의 끝자락에 주변에 집도 한 두세 채 정도, 어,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체가 굉장히 조용하고 이렇게 주변은 끝자락에 이제 산을 두르고 있는 그런 느낌의 토지로 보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토지는 지금 제가 보신, 보면 여기 동향입니다. 어, 전면을 바라보면 동향이고, 그리고 이제 이쪽, 예, 이쪽 산 쪽을 보면 이제 남쪽, 그리고 이쪽 반대편 제 차량 이쪽이 이제 북쪽이고요. 이쪽 지형대로 이제 경관을 보면, 어, 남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 동쪽으로, 동쪽으로 집을 안 치시고 남쪽으로 창을 두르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게 지금 평당 칠십오만 원에 의뢰가 되었습니다. 이게 지금 요쪽 성덕리 쪽에 통상적으로 토지들이 나오는 게 팔십만 원 이상씩, 팔십만 원 이상씩, 어, 그 이상 나오고 있고요. 또 그, 그 금액 그 정도 선에서, 어, 실질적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는 지금 평당 칠십오만 원에 매도 의뢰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어, 매매가는 이백십구 평 곱하기 칠십오만 원, 일억 육천사백이십오 원입니다. 일억 육천사백이십오만 원, 일억 육천사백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는 이제 용도구역은 보전 관리지역입니다. 관리지역이기 때문에 뭐 일반 건축이랑 이런 거 뭐 전혀 문제 없고요. 지금 보시면 전기 뭐 삼상 다 들어와 있고, 저 앞쪽으로 좀 가로등이라든지 이런 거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에 우수관이라든지 인입이 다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정화조를 묻어서 그쪽으로 정화된 물을 흘리면 되고, 어, 물은 이제 개별 지하수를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지금 나무랑 풀 때문에 그러는데 이렇게 자연석으로 아주 이쁘게 토목공사도, 어, 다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억 한 중반대의 토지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뭐 집을 하나 앉히시기도 좋고요. 어, 여러 가지로 어, 크게 결점이 없는 그런 토지입니다. 어, 일단은 제가 요거 그렇게 이제 소개를 하고, 그 지금 많이들 물어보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지금 이제 건축 허가 부분, 그 다음에 정화조 부분, 그 다음에 전기, 물, 통신. 그거를 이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현장에 와서 그 현장에 도로를 포장된 도로인지 확인을 하고, 지적상 도로인지 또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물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물이 어, 군 상수도인지, 그 다음에 마을 상수도인지, 아니면 개별 지하수인지 그걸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 마을 상수도도 실질적으로는 어, 지하수입니다. 지하수인데 큰 관정을 파서 마을 한쪽에다가 큰 탱크를 묻어서 그거를 마을에서 공동으로 이제 운영을 하는, 이제 관리를 하는 그런 형태고, 그 물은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 그냥 사용하시는 건 아니고 마을기금 형태로 비용을 일부 주시면 어, 이장님이나 물 관리를 하시는 분을 통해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런 거는. 어, 그러고 이제 상수도는 그야말로 이제 군 상수도, 이제 상수도입니다. 수도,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지하수는 이제 개별, 이제 뭐 개별로 하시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단지는 어, 공용 탱크를 놓아서 공용으로 지하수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는 그냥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 그 연결에 대한 그 이제 계량기 설치나 이런 거는 한 칠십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은 대공을 파실 경우에는 지금 칠백오십에서 팔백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수 관련인데, 오수는 지금 오수 관로가 이제 인입이 이제 돼 있으면 도로에, 그러면 이제 연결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어, 양평군청 이제 지정 업체에서 연결을 하면 이제 연결 비용만 내면 되는데, 그게 아주 멀리 있다 그러면 어, 개별 정화조, 이제 개별로 정화조를 파셔야 되는데, 묻으셔야 되는데, 그 비용이 지금 많이 좀 상승돼서 한 오백만 원, 한 사백칠십에서 오백 정도 들어가시면 되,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장비대까지. 그리고 그 개별로 정화된 물은 뭐 옆쪽에 칠 개월, 그러니까 구거나 뭐 하천이 있어서 그 흘-, 흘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 물을. 아니면 뭐 다른 집을 통해서 간다던가 그러면 사용 승낙을 받아야 되고요. 이런 단지 형태의 어, 되는 이렇게 도로에 이제 우수관이라든지 이런 게 다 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토지를 이제 계약하기 전에, 어, 뭐 개발행위과나 뭐 이런 데서 건축허가에 문제가 없는지 이제 확인을 하시는 게 좋고, 이제 뭐 중개사님들이 보통 다 확인을 해드리고, 아니면 이제 거래하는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지속적으로 거래하는 설계사무소라든지 이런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 확인을 하고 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육안으로 보는 그 토지랑 실질적으로 우리가 토지를 매입을 해서 허가를 넣어서 하는 그런 진행 사항들이 굉장히 좀 까다롭다고 생각하시고 절차상 어려움을 느끼시고 시간도 뺏기고 뭐 비용도 뺏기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이제 탑, 탑부동산, 양평 탑부동산 이제 저희랑 이제 거래를 하게 되면 그런 불편함들을 이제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옆에서 토지 소개뿐만 아니라 어 뭐 입주, 건축해서 입주하실 때까지 계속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토지 물건을 제가 이렇게 소개할 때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뭐 관련 정보라든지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뭐 꼭 이 토지가 마음에 안 드셔, 뭐 꼭 드셔야지만 전화를 하시는 게 아니고, 뭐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면 전화를 주시면 어 성심성의껏 어 정확하게 잘 짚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좀 부수적으로 설명하는데 좀 길어졌습니다. 어 강하면 성덕리고요. 어 총 이백, 이백십구 평, 그리고 평당 칠십오만 원입니다. 그래서 일억 육천사백입니다. 일억 육천사백입니다. 그래서 영상 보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영상 보시고 어, 설명이나 내용이 좋으셨다면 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평 탑부동산 진서빠빠였습니다.